네, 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기분 탓인가 뭔가 좀 느지막한 것 같은데 아무튼 2024년 6월 반다이 신작 프라모델 제품들 일본 발매 일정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아직 국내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 제품들도 있지만 빠른 시일 내에 출시되기를 기대하면서 6월에는 또 어떤 제품들이 나오는지 반다이 합의 사이트를 참고로 발매 스케줄 확인해 보겠습니다. 6월에는 총 13개의 제품이 발매 예정이고요. 역시 다양한 라인업의 제품들이 보입니다. 자, 첫 번째 6월 15일 세 가지 제품이 발매 예정이고요. 네, 함께 보시죠. 첫 번째 제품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시노미야 키코루. 국내 발매 정가는 50,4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최근 인기리에 애니메이션 방영 중인 괴수 8호에 나오는 캐릭터인 시노미야 키코루가 제품화되었습니다. 얼굴 파츠는 기본 탄포 인쇄된 거 하나, 습식 데칼로 붙이는 다양한 표정의 얼굴이 3개 들어있는데 특이한 점이 이 작중에 나오는 마스크를 쓴 얼굴도 들어있다는 점이 눈길을 끄는 것 같습니다. 무장과 손 파츠 모두 풍부하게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도끼에 실로 붙일 수 있는 것 같은 이런 마킹을 추가해서 디테일을 또 살려준 것 같습니다. 핸드건을 양손에 들고 있는 포즈를 보면 가동 범위도 넓어 보이고요. 이 마스크를 낀 채로 총 들고 돌격하는 포즈도 상당히 역동적으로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전기 스파크가 튀는 것 같이 연출된 포니테일이 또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역시나 시노미야 키코루 하면 갸느린 체구에도 불구하고 이런 호쾌한 액션이 멋지게 연출되는 캐릭터인지라 전에 구입했던 괴수 8호의 리뷰 영상도 반응이 괜찮아서 이 제품은 구입해서 리뷰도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 두 번째 제품 30미닛 미션 옵션 파츠 세트 16번 암 레그 유닛 1번, 국내 발매 정가는 13,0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안 그래도 활용도가 높은 30미닛 미션 시리즈에 customize의 폭을 더 넓힐 수 있는 제품이고요. 개폐 가능한 가위 모양의 arm parts도 들어있고 다리 끝이 버니어 형태인 파츠도 들어있다고 하고요. 건담 썬더볼트 기체들을 연상케 하는 이 실링 구조를 이미지한 형상의 파츠도 들어있고 앞서 버니어 파츠와는 달리 무게감이 느껴지는 다리 파츠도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앞서 봤었던 arm parts는 재조합해서 로켓 런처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신규 조형의 머리와 몸통 파츠도 들어있어서 30미닛 미션 프레임 B형 러너를 사용해서 이렇게 온전하게 기체를 하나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옵션 세트가 꾸준히 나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고요. 이 시리즈 진짜 커스터마이징의 끝을 어디까지 갈 건지 참 궁금해집니다. 세 번째 제품은 30미닛 미션 eEXM-9 바스키로트 브라운 컬러. 국내 발매 정가는 17,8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제가 신제품 뉴스 영상 제작한 이후로 세 번째 보는 것 같은 바스키로트인데 이번엔 브라운 컬러로 제품이 나왔습니다.
역시 30mm 미션 양산기 사상 최다의 3mm 조인트를 탑재, C타입 조인트가 내장된 백팩이 전개 가능. 무장으로 라이플과 shield가 들어있고 shield는 양면에 여러 개의 3mm 조인트를 탑재. 볼륨감이 있는 조형이지만 무릎 앉아도 가능하다. 신규 디자인의 로이로이도 들어있고 바스키로트의 머리에 customizing도 가능. 30mm 미션 알토와의 비교 이미지도 동일하고 역시 동봉된 parts들의 이미지까지 기존 기체들과의 색놀이 제품이라서 브라운 컬러를 기다리셨던 분들께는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 6월 22일 발매 예정 제품이고요. 모두 4가지 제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울트라맨 지드 프리미티브. 국내 발매 정가는 38,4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특촬물인 울트라맨 지드에 나오는 울트라맨 지드 프리미티브의 제품화 버전이고요. 보기에도 상당히 풍부한 동봉 parts들을 자랑하는데요. 울트라맨 지드 특유의 posing을 재현하는 손 parts도 들어있고 이 레킹 버스트 포즈를 재현하는 손과 머리 부분에 장착하는 effect 세트도 보이고요. 아울러 레킹 버스트의 발사를 재현하는 effect parts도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목 뒤에 parts를 내릴 수 있어서 머리의 가동 범위를 확대해 줄 수 있다고 하고요. 어깨 부분도 가동 gimmick이 있어서 보다 자연스러운 posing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슴 parts에 코어백 성형이라는 기술이 채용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쉽게 표현하면 parts 하나에 색이 다른 수지를 조합해서 성형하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로 색분할이 된 parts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parts 분할 없이 조립이 가능한 놀라운 기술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넷플릭스 울트라맨 제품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제 기억에 울트라맨은 이런 버전인 것도 있고 동봉 parts들이 상당히 화려해서 뭔가 호기심이 가는 제품인지라 구입할지 말지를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으로 HG 72분의 1 번입 진가, 국내 발매 정가는 36,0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매달 하나씩은 나오는 경계전기 제품이고요. 경계전기 극강의 장기에 등장하는 기체라고 합니다. 보시면 무장들이 좀 많이 들어있는 모습이죠. Flamethrower, Gatling gun 등 다채로운 무장이 부속되어 있다고 하고요. 전고는 20cm로 나와 있습니다. 제법 크네요. 양쪽 shield 뒷면에도 각각 기관포를 수납할 수 있는 gimmick이 있는 것 같고요. parts 교환 없이 mobile armor처럼 생긴 고속이동 형태로의 변형이 가능하다고도 하고 이렇게 변신한 형태에서의 다리에 달린 바퀴는 각각 독립적으로 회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customize용의 3mm 홈을 전신에 배치해놔서 별매의 weapon 세트 시리즈와 조합하면 이렇게 자기만의 오리지널 arrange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역시나 저는 모으질 않아서 패스하겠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30mm 시스터즈 옵션 바디 파츠 BEYOND THE BLUE SKY 1 COLOR B. 국내 발매 정가는 26,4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아이돌 마스터 샤이니 컬러즈에 나오는 아이돌들의 의상인 옵션 parts라고 하고요.
이게 기존에 나온 비욘드 더 블루 스카이 2와는 솔직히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전작과 동일하게 스커트 뒤에 이 물결 무늬의 parts는 반짝이는 clear 소재를 사용했다고 하고, 보기만 해도 parts 분할이 상당히 세밀하게 잘 되어 있는 이런 가슴 parts는 또 세 가지 형태 중에 선택식으로 조립할 수 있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팔다리의 성형색은 티아샤와 같은 컬러 B가 부속되어 있다고 해서 여기서 왜 티아샤가 튀어나오나 했더니 이 컬러 A, B, C라는 게 피부톤을 표현하는 거였나 보더라고요. 이렇게 또 하나 배우고 갑니다. 마이크를 들고 있는 손 parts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손 parts를 제공해주고 있고요. 역시 각 부분의 parts 조합으로 두 종류의 신장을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시리즈를 모으시는 분들께는 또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제품 30미닛 시스터즈 에리에네 에리에리카 엘레강트 폼, 국내 발매 정가 42,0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30미닛 시스터즈 시리즈의 새로 나온 시스터즈 제품이고요. 놀랍게도 동봉된 얼굴 parts 3개 모두 3포인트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시리즈는 기본적으로 기본 소체만의 이런 모습을 꾸며줄 수도 있고요. 날개에는 가동축이 많아서 posing을 자유롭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날개를 재조립해서 대형 무장으로 변형도 가능하다고 하고, 화살 형태의 parts의 화살대는 이 금속 샤프트 부품을 사용해서 질감을 살려줬다고 합니다. 가동에도 주안점을 둔 kit이라 이런 큐피드의 화살을 쏘는 듯한 포즈도 제법 귀여워 보이네요. 전용 디스플레이 베이스가 동봉된 점도 좋아 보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날개, 화살, 관절 조인트 및 손 parts까지 상당히 풍부한 동봉 parts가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이름답게 뭔가 엘레강트한 캐릭터를 잘 표현해준 제품 같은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조립해보시고 후기 좀 부탁드립니다. 이제 6월 말 29일 제품도 알아보겠습니다. 모두 6개의 제품이 출시 예정이고요. 모두 건프라 제품들로 가득 찬 점이 또 인상적입니다. 첫 번째 HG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2식, 국내 발매 정가는 33,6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에 등장하는 아스란자라의 기체고요. 역시 목, 어깨, 허리 관절에 시드 액션 시스템이 탑재되어서 역동감 넘치는 posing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아울러 무릎 쪽에 회전축을 추가해서 다리의 posing을 좀 더 유연하게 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소체의 실버 컬러 parts는 real metallic gloss injection을 채용해서 금속 광택감을 높여줬다고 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손 parts, 각종 무장과 빔사벨, beam shield, 다양한 beam effect 등의 상당히 풍부한 동봉 parts가 들어있는 모습이고, shield에 탑재된 빔 부메랑은 탈거해서 손에 장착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shield에서 전개되는 앵커에 사출하는 모습을 재현하는 리드선도 부속되어 있고, 정수리에 장착하는 beam impact parts도 부속되어 있습니다.
백팩의 날개 4개는 개별적으로 상하로 전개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백팩은 분리해서 단독으로도 디스플레이가 가능하고 날개에는 beam effect도 장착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시드 프리덤 작중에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같이 활약하는 기체이고 사실 이 시드 시리즈의 진 주인공이라고도 평가받는 아스란의 기체인지라 이 제품 저도 구입해볼 예정인데요. 사실 이번 시즈오카 하비쇼에 공개된 이 제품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 SDCS 건담 캘리번, 국내 발매 정가는 21,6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에 나오는 후반기 주역 기체로서 SDCS 라인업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역시나 이 라인업의 특징인 SD 프레임, CS 프레임 중에 좋아하는 프레임을 선택하여 조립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헤드의 smoke black parts로 기본 shell unit의 활성화 상태를 재현할 수도 있고 퍼메스코 5를 표현한 shell unit도 실을 사용해 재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SD 스케일이지만 이렇게 기본 무장인 variable load rifle을 단 포즈에서도 다리를 꼰 모습으로 가동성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비트 스테이블을 전신에 장착하는 비트 온폼 형태도 재현 가능하다고 하고 발을 이렇게 접어서 고속 이동 형태로의 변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라이플, shield, beam saber 등의 기본적인 무장 외에도 손 parts도 충실하게 두 쌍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원래 SD는 안 모으는데 이 캘리버는 또 디자인을 좋아하다 보니까 좀 고민이 됐었는데 또 이 제품이 SDCS라 그런지 이게 완전 SD는 아니라서 그런가 이게 호감이 생겨서 구입해볼 예정입니다. 세 번째 제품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03 빌드 핸드 엣지, 국내 발매 정가는 7,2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이렇게 편손, 무기손, 주먹손 등의 세 가지 종류 손이 small, medium, large의 세 가지 사이즈로 두 세트씩 합이 36개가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빌드 핸즈 라운드와의 차이라면 이 제품은 상품명도 엣지라서 손가락 끝에 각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격투 포즈용으로 주먹손을 사용한다든지 무장을 쥐는 손, 편손을 각각 사용해서 다양한 posing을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바로 다음 옵션 파츠 세트 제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04 빌드 핸즈 라운드, 국내 발매 정가는 7,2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린 빌드 핸즈 엣지와 마찬가지로 편손, 무기손, 주먹손 세 가지 종류의 손이 세 가지 사이즈로 두 세트씩 모두 36개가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빌드 핸즈 엣지와 달리 손가락 끝이 원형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손 parts를 활용하여 사용한 모습이 나와 있고요. 요 빌드 핸즈 제품 두 개를 총평을 해보자면 기본 주먹손밖에 없는 건프라 제품들이 많다 보니 posing의 활용도를 높일 수 있는 좋은 제품 같아서 하나씩 구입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제품이라 적극 추천드립니다. 물론 저도 구입할 예정이고요. 다섯 번째 제품으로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02 런처 스트라이커 and 소드 스트라이커, 국내 발매 정가는 13,200원, 대상 연령 8세 이상입니다. 지난달에 소개해드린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01에 이은 제품이고요.
제품명 그대로 엔트리 그레이드 144분의 1 스트라이크 건담을 활용해 이렇게 런처 스트라이크 건담으로 재현이 가능한 모습이고요. 무장인 아그니는 볼 조인트와 3mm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가동도 되는 모습입니다. 역시 동봉된 소드 스트라이커 팩을 이용해서 소드 스트라이크 건담으로서의 모습도 재현 가능하고, 동봉된 리드선을 사용해 이 펜저 아이젠을 사출하는 모습도 재현 가능합니다. 아울러 이 엔트리 그레이드 뿐만이 아니라 다른 HG 제품에도 사용할 수 있도록 1축과 2축 조인트 모두 들어있는 점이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역시 먼저 발매되는 L 스트라이커 옵션 파츠와 조합해서 이렇게 퍼펙트 스트라이크 건담 재현이 가능한 점이 제일 눈길을 끄는 포인트 같습니다. 아직 L 스트라이커 세트도 못 사봤지만 이 제품도 너무 기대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6월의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제품은 MG 시난주 스타인 내러티브 버전, 버전 카토키, 국내 발매 정가는 96,000원, 대상 연령 15세 이상입니다. 기존에 이미 MG 시난주 스타인 내러티브 버전도 출시가 되었었는데 MG 시난주 카토키 버전과의 대표적인 차이가 이 가슴 쪽과 소매의 소데츠키 문양이 파츠 분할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파일럿인 졸탄의 피겨도 두 종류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빔 X는 연결해서 빔 나기나타로서 장비할 수도 있게 되어 있고요. 실드 뒤에 빔 X를 장착한 채로 빔 이펙트를 전개하는 형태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리에 장착된 flexible thruster는 lift arm으로 연결되어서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고 하고요. 무장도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이미 출시된 MG 내러티브 건담 C팩 버카도 상당히 호평을 받았었는데 이번 제품은 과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는 MG 내러티브 건담 C팩 버카부터 좀 먼저 조립을 해볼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6월 일반 발매 제품들 다 살펴봤고요. 밑에 프리미엄 반다이 웹 한정 예약 제품들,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제품인 HG 144분의 1 건담 캘리번 퍼메스코 5, 역시 수성의 마녀 제품인 HG 144분의 1 건드 노드, 30미닛 미션 144분의 1 EXM A9BK인 스피나티오 블랙 나이트 사양, 중전기 엘가임 기체인 HG 144분의 1 배시, 중전기 엘가임 세트 1번, 2번, MG 100분의 1 건담 F90 N타입 등의 상당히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 예정입니다. 아울러 건담 사이드 F 한정 제품도 예고되어 있는데요. HG 144분의 1 짐3 엑시즈 쇼크 이미지 컬러, 이 제품도 출시 예정입니다. 이 엑시즈 쇼크 이미지 컬러 제품군들이 성형색이 메탈릭하게 나오는데 이게 또 나름 매력적으로 나와서 이 제품도 궁금하긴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2024년 6월 출시 예정인 반다이 신작 프라모델 제품들 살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6월 출시 제품들 중 눈에 가는 제품은 피규어라이즈 스탠다드 시노미야 키코루, SDCS 건담 캘리번, HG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2식, 옵션 파츠 세트 건프라 02 런처 스트라이커 앤 소드 스트라이커, MG 시난주 스타인 내러티브 버카, 네, 나름 상당히 많네요.
SD, HG, MG 건프라에 피규어라이즈, 걸프라도 있다 보니 제품군이 상당히 다양해서 6월달도 나름 기대가 많이 된다고나 할까요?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기대되실까요? 언제나 그랬듯이 제 설명이 부족했거나 알려주실 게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7월 보시면 상당히 많은 제품들이 출시 예정인데요. 7월에도 땡기는 제품들이 많이 있어서 또 기대가 됩니다.